접이식 노트북 거치대의 새로운 표준을 찾고 계신가요? 벨라 알루미늄 휴대용 초경량 접이식 거치대는 고급스러운 스틸 소재와 깔끔한 디자인으로 눈길을 사로잡으며 가벼우면서도 안정감이 뛰어나 휴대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요.
Artlist.io.
7단 각도 조절로 최적의 작업 환경을 만들어주며 공기순환이 잘 되는 구조로 노트북 발열도 효과적으로 잡아줍니다. 목과 허리 건강까지 생각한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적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자세가 좋아지고 안정감이 뛰어나서 만족스럽다 고 극찬하며 실버 색상의 세련된 마감이 어떤 공간에서도 감각적인 포인트가 된다고 합니다. 휴대가 간편하고 다양한 기기와 호환 가능해 일상과 출장 모두에 완벽한 선택이 될 거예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